샤워만 하면 갑자기 어지러운 날 있죠. 많은 분들이 큰 병일 가능성은 없나? 하고 걱정하지만 샤워 중 어지러움은 생각보다 더 단순한 생리 반응일 때가 많습니다. 메이요 클리닉에 따르면 따뜻한 물을 갑자기 맞으면 혈관이 빠르게 확장되면서 혈압이 일시적으로 떨어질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. 클리블랜드 클리닉은 물이 얼굴과 머리에 먼저 닿으면 신경혈관 반응이 과해져 어지러움을 느끼기 쉬워진다고 말합니다. 즉, 샤워 중 어지러움은 큰 병일 가능성보다 물 온도와 순서, 자세 변화에 따른 혈압 반응의 신호일 때가 더 많습니다. 해결은 어렵지 않습니다. 샤워할 때 첫 30초는 미지근한 물로 시작하고 발과 다리부터 적신 뒤 몸통을 지나 마지막에 얼굴과 두피를 적시면 혈압 급변을 막아 어지러움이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억하세요. 짧게 정리하면 샤워 중 어지러움, 체온, 혈압 반응 신호, 반복되면 혈압조절 장애 여부 확인 위해 내과 상담. 오늘도 언더부룩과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읽어보세요. 더부룩함만 쏙 뺀 착한 단백질 언더부룩이었습니다.